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고 리나는 독일 뒤셀도르프에 있어요. 이제 리나를 만나러 갈 건데요. 리나가 초콜릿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 초콜릿 사러 갈게요. 여기 초콜릿들이 많은데 초콜릿 샀습니다. 자, 이제 기차를 타러 갈게요. 이제 뒤셀도르프 가는 기차를 탔고요. 이건 제가 네덜란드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그냥 공짜로 받은 초콜릿이고요. 이걸 이 큰 가방에 넣어서 선물로 줘볼게요. 그리고 진짜 선물은 여기 숨겨놓고 몰래 주겠습니다. 그래서 리나 반응을 한번 볼게요. 안녕. 어? 내려와 있었어. 예쁘네.
응, 찍을 거야? 안 안아줘?
<laughs>
그거 첫 생각이야?
응?
첫 생각?
<laughs> 선물이야.
왜 이렇게 가벼워?
어?
왜 이렇게 가벼워?
가벼워?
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있어.
생각이야?
이거 유명한 거야.
뭐야? 너무 작아.
너무 작아? <laughs> 실망이야? 잠깐만. 응. 자, 여기 있는 거 꺼내봐. 여기, 여기. 빨간 거.
안 슬퍼져.
<laughs> 이게 진짜 선물. 좋아? 자, 우리 숙소로 이동합시다. 가자.
잠깐 볼게.
도착했어. 타자. 빠바바빠빠. 화장실 있고. 오. 나가보자. 오, 예뻐. 오. Welcome to Düsseldorf. 오, 대박 자기야. 와, 대박이다 진짜. 완전 예쁘네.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